네, 안녕하세요. 머니카피랩의 머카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매하는 방법, 거매추 2번 매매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제가 거매추 1번에서는 거래량과 매물대 추세를 기반으로 하는데 거래량에 좀 더 비중을 준다 그랬어요. 똑같아요. 얘도 거래량, 매물대, 추세 셋 다 보는데 그 중에서 매물대에 좀 더 비중을 두는 거예요. 우리는 한 요쯤부터 매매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 현재 추세를 봐야겠죠. 얘는 하락 추세였습니다. 하락 추세였다가 여기에서 횡보하는 모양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추세는 하락 추세, 그 다음에 거래량이 있냐 없냐를 봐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거래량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여러분이 거매추 2번 매매법을 쓰기 위해서는 왼쪽에서 세 번째에 있는 메뉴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걸 클릭하셔서 요걸 가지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하락 추세 중에서 반등을 예상하고 내가 매물대를 그릴 때는요, 아래쪽에 있는 꼬리를 포함해서 위에 있는 최고점은 꼬리를 제외하고 이런 식으로 아래쪽 꼬리, 위쪽은 종가 기준으로 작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아마 저랑 다르게 피보나치 되돌림이 그려지겠죠. 요거는 자, 위에 가시면 설정이 있어요. 설정 들어가셔서 저랑 똑같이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아래쪽에 로그 스케일에 따른 피보나치 레벨 요것도 반드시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랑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럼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 저희는 위에 있는 요 라인과 가운데 있는 라인 그리고 마지막 라인 요거만 이용할 겁니다. 이 뒤가 없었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 뒤는 없는 거예요. 지금은 그냥 이 상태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아래쪽에 있는 요 라인이 이제 우리의 기준 라인이 돼요. 이거를 종가 기준으로 이탈을 하면은 우리는 손절을 하게 되고, 이곳이 종가 기준으로 지지를 받으면 우리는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이 상태에서는 여기 있는 이 음봉 캔들 기준으로는요, 종가가 하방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었어요. 바로 옆에를 볼까요? 바로 옆에 똑같아요. 여기 있는 이 라인 기준으로 매수를 진행하고 종가가 하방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래쪽에 여기 보시면 종가가 하방 이탈했죠. 이제부터는 이 매물대가 저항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숏 매매만 하시는 거예요. 하방 이탈했으니까 하방 이탈 숏을 들어가고 손절은 바로 위에 있는 라인을 기준으로 손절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손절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내려갑니다. 이제부터 하락 추세가 또 시작됐네요. 하락 추세가 시작됐고 매물대와 거래량만 기다리면 되죠. 추세는 하락 추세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곳에 매물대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기준 라인을 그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기준을 통해서 매매를 해보려고 했는데 요 종가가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의 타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이 상승을 먹을 수는 없었지만요. 기다리면 또 우리의 기준이 옵니다. 자, 기다리니까 또 거래량이 발생했고요. 여기에 작은 조그만 매물대가 하나 나왔습니다. 요걸 가지고 작도를 해주면 돼요. 자, 이번에는 작도를 고점과 종가를 체크할 거예요. 아래쪽은 꼬리를 날리고 위에는 고점을 체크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는 아래쪽 저점, 위쪽 종가를 체크한 이유는 하락 추세상에서 그릴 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상승이었죠. 반등이 나왔었죠. 반등이 나오고 이런 상승 추세에서는요, 거꾸로 고점을 찍고 아래쪽을 종가를 찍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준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기준이 생겼습니다. 기준은 우리가 그려놨던 요 구간, 아래쪽 라인, 중간 라인, 상단 라인인데 여기 보시면 상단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돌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종가가 이 밑으로 내려오면 맨 위에 상단 라인 밑으로 내려오면 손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돌파 매수가 가능했고요. 종가가 하방 이탈했으니까 뭐 손절이 나갔겠죠. 손절이 나갔으면 이제부터는 이 라인, 우리가 아까 전에 종가 이탈, 바로 전 캔들에서 종가 이탈했던 이 라인이 이제 저항이 됩니다. 그러면 숏 타겟을 여러분이 여기로 잡고 손절을 적당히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 매매를 해보는 거예요. 매매는 저번 시간에까지 계속 얘기했던 4대1 또는 3대1 정도로 매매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숏 매수를 했다면 이 정도에서 익절이 나갔겠죠. 이해됐죠? 요거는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기다렸더니 우리의 숏 타점은 성공을 했고요. 맛있게 먹었고 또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나왔지만 아직 매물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여기에 보니까 매물대가 출현했어요. 그런데 뭐가 없죠? 거래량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없는 매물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없는 매물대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 부분은 매매를 할 수 없냐? 그렇지 않아요. 바로 위에 그려놨던 요거 있죠. 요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종가가 이 빨강선 라인을 상방 돌파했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아무런 타점도 갖고 갈 수 없어요.
여기 있는 최상단을 돌파했을 때만 롱 타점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최상단도 돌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는 숏 타겟을 준비하시면 돼요. 최상단을 돌파 실패하면 숏 타겟을 들고 가는 겁니다. 자, 보니까 종가가 돌파 실패했고 다음날도 기다렸더니 이런 식으로 아래에 있는 중간 라인을 하방 이탈했습니다. 여기에서 숏 타겟을 들고 가고 손절은 위에 있는 여기 상단 라인을 상방으로 잡고 매매는 3대1 또는 4대1로 매매를 하라 그랬으니까 3대1로 잡아보면 이런 식으로 요 정도로 한번 포지션을 잡고 매매를 했다면 여기서 성공했을 거예요. 자, 요건 이렇게 손익비 매매로 가져가셔도 되지만 이제 나중에 배울 거래량 기준으로 익절 타점 잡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거는 요번 시간에서는 제외할게요. 요번 시간에는 그냥 거매추 2번 매매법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기다립니다. 추세가 하락 추세가 됐고요. 매물대가 쌓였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어요? 거래량이 없죠. 기다리니까 거래량이 생겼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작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거래량이 발생한 후에 또 매물대가 생기죠. 이렇게 해서 작도를 해줄 수가 있고, 이제 위에 건 지우면 되겠죠. 아래쪽에 여기에 기준이 나왔으니까 위에 거 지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돌파가 나왔으니까 돌파 매수가 가능했고, 자, 여기 지지받았어요. 아래쪽에 있는 중각 라인을 지지받고 그 다음 캔들이 종가가 바로 위에 있는 캔들을 상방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종가가 상방 돌파했으니까 포지션을 잡고 손절은 아래에 있는 중앙 라인으로 좀 잡아주고요. 손익비는 여러분이 뭐 4대1로 하셔도 되고 3대1로 하셔도 되는데 지금 보시면 손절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손익비를 3대1로 해버리면 이전 고점 부근 정도예요. 그래서 여기서 익절하셔도 되지만 4대1로 한번 맞춰볼게요. 4대1로 맞춰봤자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지금 보시면 가장 큰 매물대의 기준으로 아까 기준 라인들을 그려놨습니다. 바로 위에 기준 라인이 있으니까 요런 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손익비 7대 6이 나오고 위에 있는 기준 라인 이용해서 익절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익절이 나갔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 또 이렇게 도착했으니까 이제부터 기준 라인을 위에 있는 요 라인을 쓰면 됩니다. 요 라인을 왜 살려놨냐면 아까 전에 여기 있던 라인들은 지웠죠. 이유는 거기는 매물대가 작았어요. 근데 여기는 매물대가 엄청 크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물대가 클수록 힘이 셉니다. 그래서 요거를 놔두는 거예요. 여기에서 또다시 기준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여기를 기준으로 숏 타점을 들고 갈 수가 있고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숏 포지션을 잡고 손절을 이 위에 때려버리면 손절이 너무 크죠. 이런 경우에는 손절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손절 조정은 어떻게 하냐면 왼쪽에 근처에 왼쪽에 있는 어떤 특이점을 찾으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래량 캔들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거래량 캔들을 찾아보니까 여기에 거래량 캔들이 발생했죠. 그리고 여기에도 거래량 캔들이 발생했죠. 요걸 기준으로 손절을 잡으시면 됩니다. 과거의 거래량을 기준으로 손절을 잡아볼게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니까 거래량 기준으로 우리가 체크했던 이런 라인보다 살짝 위에 잡으라 그랬죠. 항상 제가 위에 잡고 그 다음 손익비 4대1 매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다고 하면 여기에서 익절을 받아볼 수 있었고, 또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래량을 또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또 거래량 캔들이 있었으니까 라인을 종가 기준으로 그리고 거래량 캔들로도 익절을 받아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매물대가 조그맣게 하나 있는데 요거 가지고 또 라인을 그려볼게요. 저점, 고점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서 타점을 잡기 위해서 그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종가가 하방 이탈했어요. 그리고 나서 종가가 다시 상방 돌파했으니 우리는 돌파 타점을 들고 갈 수 있고요. 자, 여기 종가가 상방 돌파했으니까 포지션 잡아주시고 손절은 아래에 있는 중앙 라인보다 살짝 아래에 손익비는 3대1 또는 4대1로 잡으라 했으니 한 4대1로 잡아보죠. 4대1로 한 요쯤 잡아놓고 그러면 익절이 여기에서 발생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수익을 41%나 받습니다. 또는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우리가 아까 위에서 쇼타점 잡았던 요런 데까지만 익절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타점을 잡고 요런 데까지 익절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손익비가 3이 나오겠네요. 여러분 취향에 따라서 난 좀 과감하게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싶어, 그런 경우에 손익비를 4대1로 갖고 가시고, 그게 아니고 나는 안전하게 매매하고 싶어, 그럼 이런 식으로 가까운 저항에다가 익절 타겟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났습니다. 또 매물대가 큰 게 하나 나왔네요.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매물대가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 아까 여기 거래량이 발생했고요. 여기도 거래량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아래쪽에 저점을 잡고 요 부분에 이렇게 해서 매물대 체크 하나 또 해주고, 이제는 위에 건 필요 없습니다. 위에 건 뚫려버렸죠. 뚫려버린 건 지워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 위에 여기도 조그맣게 매물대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여기에 거래량이 뭐 미비하지만 그래도 꽤나 큰 거래량, 얘보다도 크죠. 자, 여기 보시면 이 거래량의 크기는 얘보다도 커요. 거래량 캔들이 발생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고점 찍고 종가 이제부터 만약에 종가가 이 밑으로 내려가면 우리는 숏 타점을 들고 가면 되겠죠. 아래에 체크해놨던 여기까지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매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가가 우리가 체크했던 요 라인을 하방 이탈하면은 저희는 숏 포지션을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진행시켜 보죠. 그런데 종가가 하방 이탈하면서 너무 크게 밑으로 내려갔어요. 거의 20% 이상 하락이 나왔고요. 단 아래쪽에 우리가 체크해놨던 이 기준점에서 지지를 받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는데, 자, 종가가 지지받았으니까 포지션을 잡을 수 있다. 손절은 요 캔들의 저점 밑에서 잡고 익절은 바로 위에 체크해놨던 기준으로 해야겠죠. 이렇게 잡아봤더니 손익비가 1.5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럼 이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손익비가 3은 나와야 된다 했죠. 최소한 손익비 3을 맞추기 위해서 포지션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 포지션을 좀 밑에다 잡는 거죠. 그러면 손절은 한 8.53, 익절은 26%. 이렇게 손익비 3대 1로 갖고 가시거나 또는 더 낮춰서 4대 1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익절 타겟은 바꾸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가 저항이니까. 저항이 여기인데 여기보다 더 위에다가 익절을 잡는 건 잘못됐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다가 잡으셔도 상관없죠. 왜? 여기가 지지니까요. 지지에서 지지 타점을 잡고 지지 아래쪽에 손절을 잡는 요 행위는 괜찮지만 저항보다 위에다가 익절을 잡는 건 잘못된 행동입니다. 자, 이 상태로 한번 롱 포지션 들어가 보죠. 아직 계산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100만원 들어가 볼게요. 100만원. 100만원. 롱 포지션 들어갔어요. 그리고 캔들을 이렇게 진행을 시켜보면 우리 지지타점에서 체결이 됐어요. 손절은 나가지 않았고 아슬아슬했지만, 그리고 도착, 도착, 도착해라 빵! 네, 우리가 타겟으로 잡았던 저항에 도착하면서 익절이 나갔습니다. 그럼 손익비는 4였고요. 수익은 28%니까 여기서 플러스 28만원이 돼서 128만원이 됐습니다. 배율은 쓰지 않았고요. 128만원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가 저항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하면서 거래소에 가면은 이제 역포지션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역포지션을 통해서 익절하면서 동시에 바로 숏 포지션으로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숏 포지션을 들고 갔고 손절은 위 여기서 잡고 익절은 아래쪽에 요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갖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지션은 이미 진입이 된 상태예요. 그리고 익절이 여기서 나갔습니다. 그러면 22%의 수익이 또 나갔으니까 128만원에서 이번에는 27만원이 추가돼서 한 155만원이 됐습니다.
매매는 두 번 했고요. 롱 한 번, 숏 한 번, 100만원 출발했고 155만원이 됐어요. 자, 종가가 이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포지션을 잡지 않습니다. 이 아래쪽을 확인해 볼게요. 아래쪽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롱 타점을 한번 들고 가보고, 자, 종가가 상방 지지를 받는 걸 확인했어요. 그리고 다음 캔들까지 기다렸더니 다음 캔들도 이 위에서 종가가 끝났네요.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지지 타점을 들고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손절을 한 앞에 있는 요 캔들 저점 밑에다가 할게요. 살짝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익절은 그냥 손익비 한 3 정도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갈게요. 자, 시작할게요. 돌파가 나왔고 위에 있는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이 확인되는데 아쉽게도 다시 하방 돌파해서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손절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7.8%의 손절이 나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0만원 정도 손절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145만원이 되네요. 자, 그럼 손절이 나갔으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매매 기준을 잡도록 할게요. 얘는 이제 지우고 새로운 거래량 캔들이 발생했고 여기에 매물대가 쌓였으니까 요걸 가지고 할 겁니다. 요걸 가지고 고점 찍고 저점 찍고, 왜냐면 종가가 얘보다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이제부터는 요걸 기준으로 숏만 갖고 갈 거예요. 자, 이미 종가는 하방 이탈했고 위에 있는 요 라인이 저항인 걸 확인했으니 여기에서 숏을 잡아가 볼게요. 이렇게 손절은 위에 있는 라인이 되겠죠. 그리고 손익비는 3대1로 또는 4대1로, 전 4대1로 한번 갖고 가볼게요. 4대1로 갖고 갈게요. 그리고 기다려 볼게요. 자, 위로 올라왔습니다만은 우리가 손절 잡아놨던 위쪽 중앙 라인을 상방 돌파하지 않았고요. 우리 손절도 나가지 않았고요. 자, 손익비를 4로 잡아놨기 때문에 익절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손익비를 3으로 잡았으면 분명히 나갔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익절이 나갔어요. 손익비 4. 근데 여러분, 손익비 4로 해서, 자, 봐봐요. 여기에서 익절을 하면 29%가 나왔죠. 그런데 여러분, 손익비를 3을 갖고 가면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그래서 너무 욕심을 내지 않으셔도 되는 게, 손익비 3으로 갖고 갔잖아요. 여기에서 익절이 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포지션을 또 들어갔습니다. 그럼 두 번 먹는 거예요. 그런데 손익비 4로 갖고 가면 이 긴 시간 동안 딱 한 번밖에 못 먹어요. 뭐가 이득이죠? 손익비 3으로 두 번 잘라 먹은 게 훨씬 이득이죠. 그래서 이렇게 욕심을 줄이고 손익비 3으로 갖고 가는 전략도 굉장히 훌륭한 전략이니까 손익비 3 매매 처음에는 3으로 좀 해보시고 3으로 승률이 좋아지면 그때 4로 옮겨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손익비 3으로 우리가 22% 수익을 냈다고 가정을 하면 한 39만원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184만원이 되네요. 수익이 났고요. 한번 요쯤에서 우리 아까 손절한 거 빼고는 지금 3승 1패네요. 그래 여기서 또 갖고 가고 또 22% 수익이 났으니까 이번에는 41만원 정도 수익이 나요. 그러면은 225만원이 되겠네요. 100만원 시작했는데 225만원이 되는 순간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또다시 매물대가 있고 거래량이 나왔어요. 추세는 하락 추세, 거래량 나왔고 매물대가 있으니까 라인을 그리고요. 라인은 여기 있는 매물대 저점 위에 상방 요렇게 그려줄게요. 그러다가 종가가 하방 이탈하면요, 요걸 다시 그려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꼭대기 잡고 아래쪽은 요렇게. 우리가 이렇게 그려놓은 종가 상방을 종가로 잡고 아래쪽을 저점을 잡은 이유는 롱 포지션을 들고 가기 위함인데, 롱 포지션이 깨지면 요거를 반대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롱 포지션을 들고 갔을 리는 없겠죠. 왜냐하면 종가가 하방 이탈했으니까. 하방 이탈했으니까 요거를 다시 그리고 이렇게 요 상태에서 우리가 숏 포지션을 들고 갈 수 있어요. 자, 숏을 한번 갖고 갈게요. 여기에서 숏 포지션을 들고 가고 손절은 위에 요 라인보다 살짝 위 이런 식으로 잡고 손익비는 3으로 갖고 갈게요. 3대 1. 요 정도 3대 1. 진행을 해보면, 자, 여기서 익절이 나갔습니다. 손익비 3대1 매매가 성공했고 28%의 수익이 나왔고요. 또 28%니까 이번에는 한 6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60만. 그러면 285만원이 됐네요. 자, 기다려보죠. 지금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제 매물대가 나오면 새로운 우리 기준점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매매를 시작할 수 있겠죠. 거매추 2번 매매법을 시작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좀 기다려볼게요. 매물대가 발생하기를 기다려보죠. 자, 시간이 지나서 매물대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에서 매물대가 발생했죠. 자, 그러면 저점을 찍고 요 매물대의 상단 고점을 찍어줍니다. 종가가 상방 돌파해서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에 종가가 상방 돌파했어요. 그럼 매수 타겟을 들고 갈 수가 있고요. 자, 매수 타겟을 여기에서 잡아가고 이 손절은 아래쪽 중앙 라인보다 살짝 밑에. 그랬더니 손절이 16%나 되네요. 우리는 손익비를 3으로 갖고 가야 되는데 3으로 갖고 가버리면 요쯤 나와요. 근데 바로 위에 저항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줄이시거나 아니면은 타점을 줄이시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타점이 지지보다 밑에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엔 지지 아래에 있는 손절을 낮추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익절을 낮춰서 손익비를 3 정도를 맞춰주셔야 돼요. 또는 4 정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전 손익비 3으로 갖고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진행을 해보죠.
자, 여기서 손절이 발생했고요. 손절이 발생했고 손실은 10% 정도 되니까 마이너스 28만원 정도 빠지면서 257만원 정도 될 겁니다. 아쉽지만 상관없죠. 왜냐면 우리는 100만원부터 시작했고 지금 벌써 시드가 2배 됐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또 매매를 하면 되죠. 자, 이제는 이 기준 라인이 깨졌고요. 이 라인들이 저항이 되는 모습 확인됐으니까 이제는 반대로 숏을 들고 가볼게요. 그리고 바로 위에 또 매물대가 생겼죠. 여기 있는 매물대 요거를 지우고, 자, 이 매물대의 거래량이 더 커요. 그러면 고점 잡고 이렇게 저점 잡아주고 이 기준으로 종가가 상방 돌파하면 손절, 여기서 타점을 잡고 손절은 위에 있는 중앙 라인보다 살짝 위 10% 잡을게요. 손익비는 3매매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시간이 진짜 오래 지났는데 결국에는 다시 우리가 체크했던 저항까지 도착했고요. 이곳에 저항 맞고 다시 흘러내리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아직까지 우리는 손절이 안 나갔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익절 나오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래 기다렸지만 결국에는 익절이 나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다시 매물대가 발생하면 우리 또 매매를 할 수 있죠. 기다려 볼게요. 매물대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매물대가 발생했습니다. 매물대가 발생했으니까 라인을 그릴 수 있고요. 저점을 잡고 고점을 체크해서 이렇게 라인을 그리고 이건 지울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매매를 시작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는 아래쪽에 있는 얘가 지지인 걸 확인했어요. 캔들이 계속해서 여기에 지지받는 모양이 확인되죠. 그러면 아래쪽에 여기 있는 여기를 타점으로 잡고 얘가 지지니까요. 여긴 저항이에요. 저항에서는 절대로 타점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여기를 뚫었을 때나 타점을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린 여기를 잡고 손절은 아래쪽에 있는 라인보다 살짝 밑에, 손익비는 3 또는 4. 자, 이번에는 4로 가볼까요? 4. 전 고점보다 살짝 아래에서 익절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또는 여기 위에 라인이 있으니까 라인에다가 잡아놓고 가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욕심을 줄이기 위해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슬아슬하게 익절이 안 나갔네요. 매우 아쉽네요. 좀 기다려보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확인해 시켜드릴 거. 자, 우리가 그려놨던 요 상단 라인이 지지가 됐음을 확인했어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손익비가 4가 아니고 아까처럼 3으로 잡았으면 이미 수익이 났고요. 여기에서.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타점 잡을 수 있었겠죠. 두 번 먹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아직 모르지만 아무튼 4로 잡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수익을 못 받고요. 기다릴게요. 지금 시드는 257만 원입니다. 자, 익절이 났습니다. 우리가 익절이 나서 수익이 41%가 나서 또 시드가 늘었네요. 41%면은 거의 이번에는 110, 한 5만원쯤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372만원이 되네요. 시드는 100만원 시작했고 372만원이 됐고요. 자, 어때요 여러분? 되게 안전성이 느껴지죠? 손절을 해도 그만이에요. 손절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손익비를 3대1 이상으로만 갖고 가기 때문에 손절이 나와도 무조건 돈을 버는 모습 확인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한번 전략을 펼쳐볼게요. 우리가 아까 전에 그려놨던 요 라인이 있으니까 요 라인을 저항으로 잡고 저항이 하방 이탈됐으니까 매매를 해보죠. 이렇게 해서 손절을 이전 고점보다 살짝 위, 이 라인보다 살짝 위로 잡고 익절은 손익비를 3으로 갖고 가기 위해서 요 정도 잡아놨더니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아래쪽에 얘가 지지인데 이 지지가 깨지고 또 얘까지 깨야지만 여기 도착해요. 그럼 너무 안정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익절을 좀 당겨주고 손절을 낮추거나 또는 매수 포지션을 살짝 위로 잡아서 손익비를 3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갖고 갈게요. 익절은 여기 있는 지지는 깨질 수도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하지만 아래쪽에 있는 요 지지는 동시에 두 개의 지지를 깨기는 힘들 거다. 이런 판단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진행을 해보죠. 네, 우리가 익절 잡아놨던 익절 구간에서 익절이 잘 나와서 수익이 26%가 또 생겼습니다. 그러면 계산 제가 지금 암산으로 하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그거 감안하고 봐주십시오. 한 80만원쯤 되는 것 같아요. 80만원. 그래서 450만원이라고 해볼게요. 450만원이 됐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거래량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추세는 하락 추세입니다. 이제 거래량이 나오면 이곳은 지지 구간이니까 지지 구간에서 거래량이 나왔고 매물대까지 나오면 매매를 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또는 그냥 여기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서 이 라인이 지지 라인인 걸 확인했으니까 그냥 매수를 받고요. 매수를 그냥 종가 기준으로 잡으시고 손절을 이 라인보다 살짝 밑에 잡으시고 손익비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손익비를 한 4대1로 잡을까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또는 기다렸다가 매물대를 기다리셔도 되고, 저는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번에는 느긋하게 한번 좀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제대로 한번 지지를 받는지 확인하고 보니까 지지를 받는 모습 확인됐고요. 또 받았어요. 또 받았고 한 요쯤 돼서 이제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거래량이 있고 매물대가 있으니까 새로운 라인을 좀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번에는 트리거 롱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를 돌파했을 때 타점이 들어가게끔 거래소에서 트리거 매수를 걸어놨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 라인이 두 개 있잖아요. 겹치는 부분이 강한 지지가 됩니다. 그 지지보다 살짝 밑에 잡고 위에 있는 저항, 요 저항에다가 한번 잡아볼게요. 요렇게. 그래서 손익비가 한 5가 넘어가는데 요번에 욕심을 좀 부려서 요렇게도 한번 해보죠. 왜냐면은 여기가 지지 구간인데 지지 구간에 매물대가 있고 두 번째 매물대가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에 힘이 두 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쌍바닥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힘이 두 배가 됐으니까 익절도 좀 늑늑하게 좀 길게 갖고 가셔도 돼요.
하지만 저희는 욕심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전 고점 여기다가 잡아 놓을게요. 이렇게 잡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의 익절은 나갔고요. 매우 매우 아쉬워요. 우리가 좀 더 욕심을 내서 위에 있는 저항 쪽에 잡아놨어도 큰 수익을 냈을 텐데 어찌됐든 여러분 돈을 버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욕심을 줄여가면서 매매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아쉽겠지만 우리는 30%밖에 먹지 못해서 수익은 135만원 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서 총 시드는 585만원 밖에 안 됐지만 우리는 100만원으로 시작했고요. 매우 안전하게 배율 전혀 하나도 쓰지 않았고 안전하게 수익 585만원을 받습니다. 일봉으로 매매를 했고요. 우리 매매 시작점은 저 위에 빨간 점이죠. 우리가 시드가 100만원에서 585만원 거의 6배 불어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오늘까지 해서 189일, 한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6개월에 6배니까 매달 2배씩 수익을 낼 수 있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예를 들어 1000만 원으로 시작했으면 지금 6천만 원이 돼 있는 거고 1억으로 시작했으면 지금 6개월 만에 6억이 돼 있습니다. 우리 지금 시드 585만 원이죠. 이거 600만 원이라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계산하기 쉽게. 그러면 또 6개월 후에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게 6배니까 3,600만 원이 돼요. 그리고 또 6개월 후에 6배가 되니까 2억 1,600만 원이 됩니다. 6개월 후에 또 얼마가 되는 거예요? 6배가 되니까 12억 9,600만 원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12억을 만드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얼마다? 2년이다. 얼마 갖고? 100만 원으로. 자, 여러분이 100만 원으로 2년 동안 12억을 만들 수 있는 일이 이 매매 말고 또 뭐가 있나요? 100만 원 갖고 12억을 2년 만에 만들어 보신 분이 있을까요? 저도 한 번도 없고요. 거의 지구상에 그런 사람은 뭐 일론 머스크나 이런 사람 빼고 거의 없지 않을까요? 네, 우리는 일론 머스크가 아니기 때문에 100만 원으로 어떤 일을 해도 2년 만에 12억을 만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딩을 통해서 거매추 매매법을 통해서 누구나 2년이면 100만 원으로 12억을 만들 수 있다.